안녕하세요. 노원사는 여자. 네, 제가 지금 마스크를 써가지고요. 아마 조금 그 음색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아침에 제가 일요일마다 이제 산책을 하려고 지금 일곱 시 좀 넘어서 나왔거든요. 이제 걷고 있는데, 근데 아침 일곱 시인데도 너무 어두워서 무슨 밤에 걷는 듯한 느낌이 <laughs> 나긴 하는데, 네, 아침 산책 나왔으니까 활기차게 한번 산책해봐요. 근데 십이월 말이라서 그런지, 어, 끝나는 한 해와 또 시작하는 한 해의 그 중간에 있어서 <laughs> 그런지 모든 게 아쉽고 떨리고 그리고 행복한 기억으로 남기 위해서 마음이 많이 이렇게 조급해지지만은, 어, 하루하루 순간마다 좀 이렇게 마음을 느긋하게 갖고 그 순간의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가세요. 여기 중랑천은 제가 홍수 때마다 혹시 어떻게 변했나 하고 와서 많이 관찰했던 곳이었는데, 어, 가을 지나서 겨울에 오니까 아침에는 이렇게 가로수 같은 그런 불빛들이 정말 겨울에 너무 걸맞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작은 천이지만은 주변에 예쁘게 이렇게 켜놓은 등들이 정말 크리스마스에 장식해놓은 전구처럼 너무 예쁘네요.
지금 서서히 밝아지고 있네요. 굉장히 빨리 먼동이 틀고 있어요. 아까는 굉장히 어두웠는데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셨고 저도 일찍 나온다고 <laughs> 나왔는데 저는 아 택도 없네요. 지금 돌다리 앞으로 가려고 하는데 마치 그 일출을 보러 가는 설레는 마음이 계속, 네, 돌다리가 아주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간혹 구청 같은 데서 이렇게 물 위에 그 뭐라 그러죠? 불꽃 같은 거 이렇게 등 같은 거를 띄우는 그런 행사가 많잖아요. 어, 저도 한 번은 가보긴 했는데, 어, 근데 여기 지금 전등불에 이렇게 비춰진 그 강 표면에 나와 있는 이 빛을 보니까 되게 그런 느낌이 나네요. 물 위에 떠 있는 그 등불 같은 그런 느낌? 너무 보기 좋아요. 야, 오늘은 개방해 놓으셨네요. 오늘은 건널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돌다리에는 아직 그 태양광 전지가 있어서 아직 조금씩 불빛이 남아있네요. 정말 밤에 보면은 더 이쁠 것 같아요. 물도 정말 맑고요. 아, 여기 정말 새벽에 진짜 아무도 없는 깜깜한 밤에 한번 와봐야겠어요.
지금은 태양광 그 가로등이 다 꺼져서 음, 아까와 같은 그런 장관은 없지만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이에요. 지금 돌다리 건너왔는데 아까 배터리가 갑자기 소진되는 바람에 다 못 찍었고요. 지금 제가 한 바퀴를 돌고 이제 집에 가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다시 켜졌어요. 아, 너무 아쉬운데 <laughs> 그래도 빨리 클로징 해야 되겠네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